Activating adrenaline surge.
헤이! 소리 들어서 바로 컷. 응, 점수도 없어. 아, 나 진짜 헤드샷 왜 이렇게 잘 뜨니?
모찌 조금 맞았어.
Activating adrenaline surge.
아유, 거기 있다, 거기 있다.
아, 아, 아,
필, 에코 필.
아, 에코 피, 아, 에코 핑크네. 아, 어쩐지.
일단은 핑 사이트는 풀이고.
휴게실, 휴게실.
어?
휴게실에서 나갔어?
에코 지금 병원실이야, 병원실. 병원실.
병원, 제가 가져가겠네.
병원실에서 캠 본다. 병원실 캠 본다.
You have located a bomb.
확실한 건 아니니까 조금 주의해야 돼. 병원실 알지? 에- 에코 추정 병원실. 어, 병원실 맞아. 에코 병원실이야.
병원, 에코 병원, 병원지. 아, 폴라리스 뭐해? 대답하네.
병원실 나갔다 이제 소리 안 들려. 소리 안 들려.
사려주면 안 되나? A 클인데?
에이, 에이클, 에이클, 설, 설, 설.
이 새끼 말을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
호긴이 아니고.
어, 말은 알아듣네.
아,
아, 영어를 몰라.
아우.
어, 못 지지셨다, 못 지졌다.
호긴 소리 한 사람, 오, 나이스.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승현이가 봐주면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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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그걸 하지.
봐. 어, 왼쪽으로 뺐다. 소리가.
여기 있는데 성민아?
아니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방금 왼쪽으로 움직이는 소리 들렸는데?
여기 있는데 성민? 이게 뭐야 근데?
왼쪽으로, 왜?
아, 뭐, 어쨌든 잡았잖아 근데.
왼쪽? 어, 인정.